사람들은 말해요. 어떻게 가족이 떨어져 사냐고. 하지만 부모가 되면 알게 됩니다. 감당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감당해야 해서 선택하는 순간이 있다는 걸요. 저희 대가족 한 번 움직이면 비행기 값만 1,000만 원. 그래서 방학이 아닐 땐 가끔 남편이 뉴질랜드로 오는데요. 이번엔 자리 하나 때문에 사단이 나고 말았습니다. 스탠바이 티켓 생존형 입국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퇴근했고요. 오늘 스케줄상 바로 출발이 가능해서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기는 한데 이번에는 저에게도 좀 약간 문제가 생겼네요. 자리가 혼자 다니다 보니까 자리가 없는 경우가 없이 거의 매번 잘 타고 다녔는데 오늘은 약간 위기예요. 지금 현재 표가 한 자리도 없는 상태고, 근데 지금 일단 내일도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은 상황이 갑자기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공항으로 가고는 있는데 오늘은 또 어떻게 될런지 일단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한 자리도 남지 않은 비행기. 너무 멘붕 와서 아무것도 찍지 못한 아넷파. 마음을 추스르고 중국으로 가기로 결심합니다.
지금 저는 아시아나를 타려고 왔고요. 대략 한 2시간 정도 남았고요. 근데 다행스럽게 이렇게 티켓을 받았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목적지는 상하이고요. 상하이로 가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표정이 많이 드러났나 봐요. 그 발권하는 카운트에 계신 직원분이 뭔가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였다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끝까지 안전하게 잘 가라고 덕담 아닌 덕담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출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상하이 푸동공항입니다. 지금 아시아나가 내린 곳은 2터미널이고 제가 탈 동방항공은 1터미널이라서 일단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또 벌어져가지고요. 멘탈을 부여잡고 정신 차리고 또 해결하느라고 다시 카메라를 켰고요. 저는 상하이에서 오늘 원래 출발하려던 비행기를 결국 못 탔어요. 못 탄 이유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빈자리가 없다고 얘기를 했고, 저는 사정을 얘기했지만 없다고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이곳에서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인터넷 겨우 잡고 일단 호텔을 잡고 일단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고요. 공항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갑니다.
길고 길었던 어제 하루가 지나갔고 새 하루가 밝았습니다. 저는 호텔에 어제 가까스로 자정이 넘어서 들어왔고요. 그래도 묵을만 했던 것 같아요. 잠깐 묵을만 했던 거고, 주변에는 크게 뭐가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간단하게 슈퍼도 있고 다 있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지나간 아넷맘과 아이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쨌든 저도 똑같이 동일하게 이곳으로 결국엔 왔습니다. 아직 아침이라 식당은 아직 오픈을 안 했고요. 일단 제가 조금 있다가 체크아웃을 하고 일단 에어 뉴질랜드를 타려고 시도를 해볼 텐데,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푸동공항 2터미널 잘 도착했고요. 사실 은근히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이렇게 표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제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일찍 한 3시간 전에 도착하게 나왔는데 어쨌든 다행스럽게 일단 표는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저희는 이제 마지막까지 근무를 해야 되는 게, 한번 표 받고 들어가서 게이트 앞에서 아넷맘이 한번 못 간 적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진 않겠지만 어쨌든 표를 잘 받았고요. 이제 드디어 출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지구 반대편을 돌고 돌아 가족을 만나러 갑니다. 누군가에겐 유난같이 보일 별난 가족. 그런데 그저 감사함만 남더라고요. 함께할 수 있음에 그저 감사한 그 마음이요. 시각은 5시 20분입니다. 아넷파가 거의 한 새벽 6시 반에 도착해요. 그래서 지금 거의 30분 안에 빨리 도시락 만들고 가야 됩니다. 일단 빨리 한번 도시락 만들어 볼게요.
Lines are busting out the door. Christmas songs in every store. Can't stand to hear one more. Please won't you make it stop? Snow is piled 5 feet high. Dog ate the pecan pie. Hurry up, store-bought is fine. Christmas time again. They say it's so pretty that time in New York City. I say cold and gritty, back in lights are
지금 늦었어요. 새벽 6시 36분 빨리 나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아넷파가 너무 고생해가지고 한국에서 잘리고 중국에서 또 잘리고 결국에는 중국에서 하룻밤 또 숙박까지 했잖아요. 사실 이럴 때마다 저도 현타가 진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 가족이 만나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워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라고 해야 되나? 늪이라고 해야 되나? 아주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이 걸음이 맞다고 생각하고 아주 오랫동안 열심히 걸어왔는데 너무 발이 깊게 들어가서 이제는 뒤로도 앞으로도 발을 떼기 힘든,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침 공기 진짜 상쾌하다. 어제까지 비가 좀 많이 내렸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 날씨가 진짜 맑네요. 저 봐봐. 해 떴잖아. 그래. 내 이름 해가 뜬다. 내 일어나가 뜬다. 아니, 오늘도 해가 뜬다. 네. 아니, 오늘 해가 떴다. 그래. 해가 떴다. 난 힘든 거 하나도 없는데, 우리 남편이 고생해가지고 그게 난 내가 그냥 중국에서 일주일 있어도 괜찮아. 그때도 사실 힘들었던 거는 우리 애들이 고생해서 그런 거고, 저는 그거를 즐깁니다. <laughs> 저 어디서나 살아남을 수 있는 잡초예요. <laughs> 나는 잡초야. 난 어디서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편이 비행하고 되게 힘들었는데 바로 출발하고 너무 고생해가지고 또 어떻게 잘해줘야지.
갖다 드리고.
May you always find your way to higher ground. May you always keep your head held up high. Pretty little thing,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잘 있었냐?
I can tell that you're tough.
지금 이 순간.
이 미니 요금이었어요. 단어. 나 환승 많이 해가지고 배고프다고. 맛있어. 엄마 중력이 빠르다고.
엄마 집게 줘봐.
아, 시간까지 남는다.
줄게. 뜨거, 뜨거, 뜨거.
넌 고기까지 줄게. 맛있겠다.
그냥.
뜨거운데 맛있어. 고기가 맛있어.
다 먹겠다, 다 먹겠어. 촛불을 왜 했어? <laughs>
뭐 생일도 아닌데.
아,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아,
<laughs>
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개방해보자.
목자부터 개방해 봅시다.
개방해 봅시다.
아, 오랜만에 마시니까 맛있네.
특히 엄마. 고기.
천천히 먹어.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적은데?
끊었어요? 아우, 여보. 아우, 여보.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